가운데 내주지 마라. 얘 사람 보라고 공 보지 말고 태경아.
연우야, 연우야, 사이사이 나타나줘 계속.
야, 이동! 이동! 야, 천호준, 너 어디 가 있어?
자, 준영아, 더 깊숙이 들어가, 깊숙이 준영이.
천호준. 아, 진짜, 천호준, 진짜.
자, 바로, 바로 풀어.
가! 가! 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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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천호준 지 자리도 모른다. 아, 진짜. 플레이하세요! 해! 박아, 박아, 박아! 아, 올리라니까!
자, 반대 없다. 아이고, 준영아, 그런 거 받아놓더라도 오른발로 받아놔야지. 왼발로 받아놓고 어떻게 하니? 바로 압박해. 자, 가, 건우.
야, 땡겨! 아, 진짜, 야!
잘했어, 건우. 건우야, 건우야, 크로스 올라올 때 성재 크로스 많이 올라오니까 예상하고 있어. 알겠지? 지금 잘했어.
강성우! 아, 강성우 올리라고. 유한결! 강성우 사이사이! 아, 진짜. 가! 해! 자신있게, 자신있게!
연우 가운데로.
공대, 공대!
그렇지. 우빈이 가. 자, 준영이 가운데로 가야지. 준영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준영이 가, 준영이 가.
성균 나가! 가! 아, 드리블이야!
바로 눌러.
해, 확! 더! 가세요! 아, 쟤또 설렁 아, 야!
조금 더 차분해도 돼. 우리 거 써야겠다. 여기야, 여기. 쟤 뭐하러 가지고 너무 많아.
다 들어오고 시작해. 기다려, 기다려. 민영아, 기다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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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야, 규빈아, 박스 안에 치열하지 않으니까 차분하게.
성우가, 아, 후견 또 겹치잖아. 또 겹쳐, 둘이.
왜 갔다 와?
준영아, 윙으로!
어디가?
윙으로 윙!
홍수에서 파이프들이잖아.
야, 라인 올라줄래!
뽕을 넘어지고 넘어져 몸싸움 넘어졌는데.
아, 야!
뭐야, 거칠어요?
그래.
얘네 어디야?
백야.
자,
어디?
백야.
병원이도 안으로 들어와야지 네가.
얘네 맘 먹고 온 거죠.
어.
뭐. 뻔히 아니까.
무조건
번호 체크해주고.
우리 우리 팀 아니까 얘네.
준영아 너 깊이 서. 준영이 깊이 서.
많이 들어 우리 우리 저기 치, 저게 많이 들어오잖아.
헤딩하려 그러면 뽕 발 들어가.
준영이 깊이 서라고 준영아.
지금 좀 낫네. 주일이 좀 졌는.
자, 도망가자. 아이.
더. 그렇지. 가.
그 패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해봐. 들어가 해봐.
마무리, 아유, 마무리하지 그냥.
아이고 마무리. 아이고 마무리.
아, 진짜 이태경! 자신이 없으면 내려가서 가는 거 따라가서 처리라도 해라.
준아. 준아. 네가 마무리해도 돼. 자, 골대 앞에서 좀 더 차분하게 하자.
이한결! 아, 너네 손 달라라고.
자, 사람 체크하고.
아, 오케이.
형제야, 네가 미리 걔한테 가 있었어야지, 기카세.
아, 걔 새끼라고.
준영아! 깊게 쓰라고!
가! 가! 라인, 라인, 라인! 야, 성동욱 안 뛰어! 대박, 대박!
안 돼, 안 돼. 너 오프사이드야. 형제, 네가 가, 네가 가, 네가 가!
아, 나오라고! 아, 진짜!
가, 가!
아, 진짜 구경한다, 쟤네 하는 거.
오! 아, 그래 안 들어.
야! 야, 쟤 드리블 한 삼십 번 나왔어?
건우야, 너한테 없잖아. 그냥 가져가면 되는데.
아, 지고 나가면
형제야! 라인 봐야 돼, 오프사이드 라인.
안 써?
영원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야, 강성호, 강성호 올려, 올려, 그냥. 안 나가! 가세요! 나와! 나오라고!
그렇지. 자, 안에 아무도 없다! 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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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벌려, 건우 벌려. 그렇지, 이제 받아, 받아, 받아. 가, 가지, 가지, 가자. 골대로, 골대 쪽으로.
나영준 가! 더!
빨리 해!
오케이. 아, 진짜, 진짜, 더 막아야 된다고.
얘네도 삼 학년이야? 왜 이렇게 작아?
좀, 좀 반대. 아이고.
우리 애들이 크네, 삼 학년 애들이.
열라고요.
우리 애들이 커.
아, 크죠. 여기, 여기, 여기선 크네.
아, 라인 보자, 라인.
성욱이 보고 때려놔.
자,
그렇지. 넘었어.
에이.
가. 됐어. 이동.
형제야, 골킥 할 때 네가 누굴 맡겨야 되는지 체크를 하란 말이야.
야, 한결. 쟤가 때리면 땡겨놓으라고. 앞에서 서, 성우이가 해.
준영이 어디까지 갈 거야?
한결 앞으로 나가라고. 툭 나가라고.
하프에 딱 서 있으면 돼, 하프에. 그럼 오프사이드 아니잖아, 그치? 하프에서는 오프사이드 아니.
한결아, 한결.
고점이 하프야, 그냥. 그렇게 거기서.
성욱이가 던지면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더 내려가지 말라고. 자, 빨리 올라와, 빨리 빨리 하자. 빨리 자리 잡고.
한결아, 더 내려야 돼. 너 더 내려야 돼.
자, 반대 본다.
반대, 반대, 좀 크게 보자.
아유, 좋다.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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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져가, 가자 봐.
아, 진짜 가운데 천호준.
그렇지.
야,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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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희빈아 선생님이 어제 얘기한 게 이거야.
아, 진짜 쟤 있는데.
그냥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출렁이는 게 나은 거야.
키퍼가 형이래.
잘했어.
아, 그래.
아까 중앙 때문에 나오더라고.
쟤는 몇 따라왔어?
네.
아, 사 학년 된, 오 학년 된 애가.
자, 연우, 유빈, 지금처럼 사이드를 벌려놓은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냥 오 학년이 없나?
라인 올라오니까.
장비 진짜.
응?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진짜.
응?
뭐 하나 더 시켜요. 야구도 하나 더 시켜.
아니.
자, 반대 보자, 반대 보자.
또 녹아, 또 녹아, 또 녹아.
벌려나가, 벌려나가.
아, 못 따라간다.
머리!
아유, 좋아.
아, 좋았는데.
건우가, 건우가, 건우가. 그렇지. 자, 자. 그렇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자, 뒤에 백업 그렇지.
더 박아라, 더, 더.
벌려, 벌려, 벌려. 더 벌려. 그렇지. 또 사이드 벌리고.
야, 천호준, 너 어디가 있어?
형제. 그렇지. 자, 사이드로 가다가. 그렇지. 오버래핑 좋아. 가지고 나와.
오!
어. 자, 자, 뒤에 수비 없다. 건우 가운데 들어와.
야, 한명이 올라와서 때려놔. 야, 유한결, 가, 강성우, 가. 야, 수비라인 뭐 올리라고요? 성우, 성우. 한결아, 골대, 골대로.
어디나. 자, 받아놓고 움직이는 거 봐. 그렇지.
좋았어. 박아야 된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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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수비 개 진짜.
끝까지.
어,
나이스. 벌려.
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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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려.
아이, 우리 좋아, 우리.
자, 같이 가다가, 같이 가다가 두 명 살펴.
그렇지.
자, 건우 같아, 건우가. 건우 같아.
기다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얘들아. 애들 슈팅하려면 나오세요, 좀. 아, 진짜 슈팅 구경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야, 바짝 싸워. 됐다. 가!
자, 사이드 움직여. 그렇지, 가.
야! 아, 좋다.
골부터, 골부터. 자, 반대 봐, 반대, 반대, 반대. 어, 잘 때렸다. 잘 때렸다. 이럴 때는 때리고, 패스할 때는. 자, 반대, 반대 움직여. 자, 서준영! 진영이 자, 진영이! 자, 건우야! 들어와. 형제야! 오른쪽 수비로 내려와. 들어와! 골대 봐, 골대!
머리나 좀 잡아주죠. 자꾸 앞으로 가고.
아, 잘 찾았는데.
잘 쳤는데, 어우.
잘 찾았다. 너 오 학년 잘했어요? 오 학년?
졌어요?
잘했어. 졌어?
네. 삼 대, 삼 대 일인가.
삼 대 일?
잘하는 팀은 아닌데, 애들이 압박에 말리네.
음, 음.
이 감독이 얼마나 잘
아, 현준이 좋았는데. 아, 현준이.
들었어. 골키퍼가 그네가 아니라 그냥 골대만 밟았으면 계속 들어가서.
너 내려와, 너 내려와, 내려와.
잘했어, 성재.
됐어. 상대 진영에서 좀 올려놓으라고요. 얘들아, 올려놓으라고.
아, 가, 가지, 가지, 가지.
진짜 피한다, 피해.
자, 우빈이 날개 타고, 날개 타고, 우빈이.
사이드, 사이드 잡았어. 보고 배스게 하자, 규빈아, 좀.
그렇지. 아이, 괜찮아, 해봐. 사이드, 사이드.
압박 계속, 계속 압박해야지, 압박! 반대 보인다.
자, 반대, 반대.
이게 안 봐. 아, 진짜. 야, 승재. 아, 너 안 볼 거야, 쟤.
아, 시킨 게 아니라.
아, 천호준이 안 뛰어, 쟤는.
규빈아, 규빈아, 연우야, 연우야, 사이드 이용하고 그 다음 가운데로 들어가자고. 규빈아, 남규빈, 알겠어?
달려.
진짜 알아?
아, 만들어라. 그냥 먹혀도 되니까.
해봐. 오페.
패스!
아유, 가운데가 진짜 미치겠다, 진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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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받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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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놓고.
빡, 빡, 빡!
그렇지. 자,
그냥 찬다, 그냥.
멀리 보자, 멀리, 멀리.
다 어!
저기 승진이 갔다. 그렇지.
그렇지.
아유.
따, 때려놔! 강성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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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슛은 깔아, 깔아차는 게 더 어려운 건데. 이제 왜 저래?
병원! 절로 나가!
야, 천호준이 어디가?
나가, 나가, 나가.
호준아, 내려! 아, 멀다. 성우가 앞에 라인 보고 뛰어라, 좀.
자, 반대 벌려! 반대 벌리는 사람 없다, 또.
더 피해, 다 피해.
자, 우빈아, 더 벌려라, 더, 더, 더. 안 돼, 업사이드야, 너.
우빈아, 오비야!
그러면.
야, 천호준!
우빈아, 벌리라고 앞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아, 진짜 너 안 맞, 얘보다 더 앞에 가 있어.
잘 벌리다가 왜 이래? 우빈!
아, 공이 오는데 피하면 어떡하냐. 라인 올려, 뒷라인.
벌려 있어, 벌려 있어.
더 올려.
벌려 있으라고 들어가지 말고.
우빈아, 라인 보고, 우빈아, 우빈아, 라인 보고 이러고 이러고 나가는 거야.
계속 벌려 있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우빈이 계속 잘 벌리다가 지금 너무 급하게 들어갔어.
알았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벌려 있는 거지.
앞에서!
자, 같이, 같이. 자, 가운데로 들어가야지, 준영이!
응, 그렇지.
와, 아이고. 이야.
자, 규빈 들어오고. 다음 규빈 들어와. 빨리 뛰어. 가운데 기다려. 둘이 같이.
할 수 있어? 깨원이.
경원아, 사이드 살리고 가운데로 들어간다. 자, 지금 맨마크 누군지 확인하고 바로부터! 바로부터!
아, 우빈이 good.
오!
야, 우빈이. 야.
우민이가 많이 많이 성장했네.
턴에서 그냥 들어가 버리, <laughs> 돌아가지고 들어가 버리네.
우민이가 많이, 야, 여긴 진짜 병풍 그림이 진짜 죽인다, 진짜.
그렇지. 그렇지.
팔. 야, 현준이 good. 어, 전반전 끝났을 때 질 줄 알았어요.
왜? 하도 험해서?
네, 그런데 그 무조건 이겨야 되니까 막상 하니까 또 쉽게 풀리네 또.
근데 그게 그 애들 애들 팀은 애들 팀은 압박하는 게 그게 꾸준하게 후반전까지 가는 팀이 별로 없어요.
아,
초반에만 안 말리면 돼요. 초반에.
바로 눌러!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
음.
어, 손으로
손
<laughs> 경원이. 자, 벌리고, 벌리고, 벌리고! 자, 성, 성재 더 벌려. 그렇지, 반대, 그렇지. 또 경원이 반대로.
머리 들어. 자, 보고
그렇지.
돌리고.
또 사이드 한번 가지고, 사이드 한번 가고.
해봐.
아, 아까웠다.
아, 잘 봤다. 잘 봤는데.
자, 나와!
야야야, 수비야 어디 갔어?
나와! 민지 나와! 나와! 자, 성재야. 지금 같은 경우도 사이드로 주고 나서 가면 되는데 네가 빠져버리면 수비가 없잖아.
가운데 성호.
사이드부터 보내어서 플레이하자고. 라인 많이 올리니까.
플레이하세요. 가, 라인 이동.
자, 사이사이 나타나.
아, 잘 봤다.
아, 들어가! 우비 들어가!
빨리 들어가지, 우민아.
아, 코치.
잘했는데, 현준아! 잘했는데 그때는 바로 올라오는 게 좋아. 알겠지?
알겠다. 어, 현우 좋아.
들어! 컨트롤, 컨트롤부터. 그렇지. 가슴 컨트롤 좋아. 해봐! 자, 반대 벌리고.
잘했다.
자, 인사하고 오세요.
됐어. 가운데 인사하고.
인사하고 와.